그것을 그 유가 부분을 공사했던 부분이 우리도 했거든요.
예, 예,
근데 그분이 하고 나서 또 새. 근데 내가 이제 그 스프링클러에서 샌 줄 알고 스프링클러를 잠가놓고 한 2, 3개월 봤는가 봐요.
예, 예,
그래도 물이 새니까 이제 우리한테 연락이 온 거지요.
예.
네, 오늘 어쩐 일로 방문하셨습니까?
어, 화장실, 안방화장실 아래층에 천장에서 누수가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방수 문제로 보이는데 일단 검사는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전에 업체가 몇 군데 다녀갔었는데 방수로 진단은 안 내리고 그냥 뭐 실리콘만 몇 번 바르고 간 것 같아요.
오늘 그럼 방수 의심이 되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시공 계획이 있으신 건가요?
예, 예. 일단 기본적으로 수도 검사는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수가 맞으면 그때 이제 위층에서 고무 방수하고 아래층에서 인젝션 작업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누수 시공의 기본 탐지인 수도 탐지를 하고 있는 전문가. 전자식 수도 계량기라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지만 다행히 큰 문제는 없다. 미세한 누수가 있을 수 있어 압력 검사를 준비하는 전문가. 그런데 검사를 준비하는 속도가 왠지 더디다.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일단 변기부터 먼저 떼고 저기다가 압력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안방화장실이라는 협소한 공간 시공은 많은 업체들이 부담을 느껴 포기하지만 모네누수 전문가들에게는 문제가 될 것이 없다. 미세한 수도 누수가 없는 것이 확인됐다. 언제 어떤 장비가 필요할지 몰라 모든 걸 준비한 전문가의 차량. 이 중에서 오늘은 방수 시공을 할 예정이기에 인젝션 주입기와 방수액을 준비하고 마무리 작업에 필요한 백시멘트를 준비하는 전문가. 정말 믿음직하다.
백시멘트 치면 주고 붙일 거.
아래층에서 인젝션으로 마감 작업을 준비하는 전문가. 위층과 아래층을 동시에 비파괴 시공으로 작업 준비를 하는 전문가. 일반적인 업체들은 바닥 파괴 후 시공을 하기 때문에 소음이 크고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모네누수의 비파괴 시공은 빠른 작업과 빠른 결과 확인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다. 인젝션 용액 주입을 위해 packer를 설치하는 전문가. 위층에서 방수액 주입을 준비하는 소리가 들린다. 손발이 착착 맞는 전문가들. 아래층에서 인젝션 용액 주입이 한창일 때 위층에서는 방수액 주입을 준비하는 전문가. 전문가만의 적절한 방수액 레시피를 통해 방수 작업을 해야 누수가 잡힌다. 깔끔하고 빠른 시공을 하기 위해 사전에 설치해둔 양봉을 철수하는 전문가. 작업뿐만 아니라 뒷정리도 잘하는 전문가. 누수의 원인 장소인 위층 안방화장실이 매우 협소하여 하나하나 작업을 이어나가는 전문가. 탈착한 변기를 다시 장착하고 이후 다른 면적에도 방수액 주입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모네누수 전문가들 덕분에 앞으로 누수 때문에 머리 아플 일은 없다.
잠깐만요.
정확한 수평을 통해 변기를 안착하고 깔끔한 백시멘트 작업을 위해 바닥 청소를 하는 전문가. 역시 깔끔하다. 한쪽에서 백시멘트 작업을 준비할 때 다른 한쪽에선 추가 방수액 주입을 준비하고 있다.
괜찮아, 들어가도
네, 그래서 네. 끄면은 바로 바로 맞겠다 여기는.
누수 시공을 했는지도 모르게 마무리 작업을 하는 전문가. 역시 전문가답다.
오늘 작업이 오전에 처음 보셨을 때처럼 예상과 좀 똑같은 작업이었나요?
예. 예. 예, 바닥 방수층 문제라서 위층에서 고무 방수하고 이제 백시멘트 작업하고요. 아래층에서 그 인젝션 작업해서 마쳤습니다.
네, 작업하시는 동안 어떤 뭐 좀 어려움 같은 건 없으셨을까요?
뭐 공간이 조금 좁아가지고 뭐 변기 뗐다 붙이는데 조금 힘들었는데 뭐 나머지는 뭐 별 큰 어려움 없었습니다.
혹시 이렇게 해서도 누수가 만약에 안 잡히면 추후에 어떻게 작업이 되나요?
예. 여긴 잡혔을 것 같은데 혹시 뭐 또 문제 생기면 저희는 뭐 해결될 때까지 뭐 끝까지 책임져 드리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작업은 끝이 나고 다음 의뢰자를 만나러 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